IPO 공모주 종목 클로봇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기 평가 점수 및 투자 의견은 마블랩에서 주관적으로 평가한 항목으로 실제 회사의 사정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에 따른 책임은 이용자 본인에게 있으며 이용자의 투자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경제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클로봇은 로봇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 로봇 서비스 컨설팅부터 소프트웨어 기술과 디자인까지 지능형 로봇 솔루션을 개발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범용 자율주행 로봇 솔루션 카멜레온과 클라우드 기반의 관제 솔루션 크롬스가 주력 솔루션이며 공공 및 생활 분야로 진출해 로봇 서비스를 공급하고 각종 정부 사업 참여와 솔루션 고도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클로봇의 카멜레온은 다양한 로봇 플랫폼과 알오에스 버전을 지원하여 다수의 로봇도 안전하게 운영 제어할 수 있는 제품으로 실내 복잡한 환경에서도 로봇의 위치를 정확하게 인식하여 목적지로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크롬스는 로봇에 탑재되어 동작하는 모듈로 로봇의 상태를 수집하고 코어, 에이전트, 피오씨로 구성되어 크롬스의 요청에 따라 로봇 제어 명령을 수행하는 역할을 하는 이기종 로봇 통합관리 플랫폼입니다. 클로봇은 범용 자율주행 솔루션 카멜레온과 이기종 로봇 관제 플랫폼 크롬스를 로봇 제조 기업에 공급하여 라이선스 매출을 실현하거나 로봇 서비스 공급 시 자사 솔루션을 적용하여 솔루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안, 이송, 제조 물류, 유통 물류, 안내 로봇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다양한 솔루션과 서비스를 통해 국립중앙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 국립중앙도서관, 국립공원공단, 강남미래교육센터 등 전국 예순한 개 현장에 안내 로봇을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봇 솔루션에 대한 영문화를 완료했으며 다국어 지원을 확대해 나가고 있고 카멜레온은 약 이백 카피 정도 유럽과 미국으로 공급할 계획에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사의 협력을 확대해 안전, 순찰 로봇 분야에 대한 솔루션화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클로봇은 현재 백삼십여 곳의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으며 보스턴 다이나믹스와의 협업을 통해 보안 순찰 관제 로봇 사업 확장 및 현대차그룹 제로원을 비롯해 네이버 디이에스에프, 롯데벤처스, 신한벤처투자, 미래에셋증권 등에서 누적 삼백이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클로봇의 투자 포인트는 현재 백삼십여 곳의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고 현대자동차와도 로봇 관련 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전략적 투자자로 꼽히는 네이버, 티라유텍 등과도 활발히 협업 중입니다. 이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고객사를 확보할 수 있을지 기대된다는 점입니다. 대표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으로 공모가 희망밴드는 구천사백 원에서 일만 구백 원이며 공모주식수는 삼백만 주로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오십일억에서 이천육백십일억 원입니다. 수요 예측일은 구월 이십삼일에서 구월 이십칠일, 일반 청약일은 시월 이일부터 시월 사일까지로 상장 예정일은 시월 십오일입니다. 다음은 최근 삼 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은 이백사십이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오십칠억, 순이익 마이너스 이백이십사억 원이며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기준 매출액은 백십오억, 영업이익 마이너스 오십구억, 순이익 마이너스 오십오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산업용 로봇 시장의 규모를 나타낸 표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클로봇은 케이티, 현대차 등 육십여 개의 고객사에 실내 자율주행 로봇을 사용할 수 있도록 관제 소프트웨어 등을 공급하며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클로봇은 지능정보산업협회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이머징 에이아이 플러스 X 톱백 기업으로 선정되며 기술, 사업 미래가치가 유망하다는 시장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약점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기준 매출액이 백십오억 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 이백사십이억 원보다 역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영업손실폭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음. 기회로는 클로봇은 지난 삼월 이십구일 원더풀 플랫폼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며 상호 보유한 특화 서비스를 결합해 교육 의료 분야에서 고도화된 서비스 로봇 공급을 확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원더풀 플랫폼이 개발한 돌봄 로봇 다솜은 국내 여든 개 이상의 지자체 및 보건소에 약 칠천 대 이상을 공급하고 있어 양사 간 협력에 의한 시너지가 클 것입니다. 위협으로는 미래산업으로 촉망받고 있는 로봇 기업들이 기대에 비해 성과가 저조한 탓에 심사 당국의 평가 잣대가 강화되고 있는 추세라는 점은 투자자의 심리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클로봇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이 점 육육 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삼 점 팔삼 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삼 점 일삼 점으로 로봇과 자율주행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클로봇은 정밀한 제조업에 적용이 가능한 오차범위 일 센티미터 수준이 고정밀 지도를 작성할 수 있는 기술력을 바탕으로 교육과 의료 분야의 고도화된 서비스 로봇 공급 확대를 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회사 측이 제시한 실적 전망은 낙관적인 수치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클로봇은 로봇 관련주로 분류되기 때문에 우호적인 수급 상황으로 인해 단기적으로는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락세를 보이고 적정 주가를 찾아가는 과정을 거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마블랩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